삼성전자 노트북 Plus2 NT551XDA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선택입니다. 강력한 인텔 i5 프로세서와 DDR4 메모리로 빠른 작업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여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만족시켜줍니다.
Artlist.io.
15.6인치 FHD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해 영상 감상이나 작업 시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SSD와 HDD의 듀얼 저장 공간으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저장이 가능하며 윈도우 11 탑재로 최신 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이 노트북은 일상생활과 업무 모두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